2025년 7월, 서울은 아스팔트가 녹아내릴 듯한 한여름의 열기로 들끓고 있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뜨거운 열풍이 도시를 집어삼키는 순간이 있었으니 바로 명동 한복판에서 터져나온 기적 같은 사랑빈 신드롬의 서막이었다. 오후 3시 33분 명동의 거대한 전광판이 검은 화면으로 돌변하더니 눈부신 광채를 머금은 한 문장이 번쩍였다. 사랑빈 곱하기 사인 사인 본사랑 NOML 2025 스타트. 숨막히는 0.5초의 블랙아웃 후 흰 티셔츠에 연보라빛 셔츠를 걸친 김용빈이 해맑게 손을 흔들며 등장했다. 여름은 사랑으로 채워야죠. 그의 한마디가 울려 퍼진 순간 거리 전체가 거대한 스피커처럼 진동했고 서울은 단숨에 사랑의 열기로 가득 찼다. 17초 만에 9만 세트 완판. 김용빈 신드롬, 그 서막을 알리다. 이것은 단순한 화장품 광고가 아니었다. 1분도 채 되지 않아 실시간 검색어 상위 10개는 김용빈과 본사랑 관련 키워드가 싹쓸이했고 해시태그 #사인 사인 사랑빈, #사인 사인 본사랑, #사인 사인 영탁 어시스트는 트위터 타임라인을 통째로 집어삼켰다. 평일 오후 3시 33분 명동역 6번 출구 앞에는 단 1시간 만에 3,000명이 운집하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다. 로드샵 직원들은 미리 준비해둔 아이스 커피 시음용이 동나발을 동동 굴렀다. 누군가는 이거 월드컵 결승전도 아니고 화장품 광고 맞아 라며 경악했지만 팬덤 사랑빈에게는 너무나 익숙한 풍경이었다. 그들은 이미 자정부터 해시태그 총공, 본사랑 공식 계정 태그, 티저 영상 실시간 캡처 릴레이로 전쟁과도 같은 워밍업을 마친 상태였으니 김용빈은 단순한 모델이 아니었다. 피부 미남이라는 수식어는 진부할 정도였다. 무대 위에서 끈적이는 스포트라이트를 정면으로 받아도 모공 하나 보이지 않는 치트키 피부로 유명했으니까. 스킨케어 루틴이 뭐냐는 질문에 그는 늘 운동, 수면, 그리고 팬들의 사랑이라며 웃곤 했다. 하지만 이번엔 농담이 아닌 과학적 증거까지 더해졌다. 본사랑 연구팀이 그와 3개월간 진행한 임상에서 피부 광채 지수 37%, 수분 유출 42% 개선이라는 경이로운 데이터가 나왔고 이를 바탕으로 사랑빈 에디션 립밤이 탄생했다. 립밤 뚜껑에는 그의 손글씨로 별표 별표 오늘도 빛나자 별표 별표라는 문구가 새겨졌고 박스 안쪽에는 미공개 셀카 QR코드가 숨어 있었다. 런칭 당일 오전 10시부터 진행된 온라인 예약 판매는 서버 오픈 3분 전에 무려 20만 명이 대기열을 형성했다. 카운트다운이 00초가 되자마자 9만 세트가 단 17초 만에 매진되는 전설을 만들었다.
결제 overload로 익스프레스 결제창이 멈춰 고객센터에 항의가 폭주하기도 했지만 전량 소진 공지와 동시에 덕질하다 눈물의 완판 체험이라니 이것도 추억이다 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대한민국 온라인 쇼핑 역사에 길이 남을 경이로운 기록이었다. 그러나 진짜 폭죽은 그날 밤 8시에 터졌다. 본사랑이 예고도 없이 공개한 15초짜리 쇼츠 영상. 광고 촬영 현장에 영탁이 깜짝 등장해 형, 립밤 좀 발라볼래? 라며 김용빈 입술에 쓱 바르고 두 사람이 동시에 윙크를 날리는 장면이었다. 영상 말미에는 별표 별표 COMING soon 영탁 헌정 발라드, 사랑 빈칸을 채우다 별표 별표라는 자막이 뜨고 영탁이 기타 스트럼 한 번, 김용빈이 사랑해, 나의 모든 날을 지라는 첫 소절을 속삭이는 데까지만 나오고 끝났다. 이 짧은 영상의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했다. 조회수는 1시간 37분 만에 300만을 돌파했고 좋아요 200만, 댓글 50만을 넘어서며 실시간 화제의 중심에 섰다. 들어도 듣지 않은 것만 같은 10초, 심장에 립밤 발라줘야 할 것 같아 같은 창의적인 명언들이 줄을 이었다. 팬들이 이토록 열광한 이유는 단순한 스타와 브랜드의 만남이 아니었다. 영탁이라는 미다스의 손이 시너지를 극대화할 것이라는 확신 때문이었다. 영탁은 인터뷰에서 비니가 내게 준 에너지를 노래로 돌려주고 싶었다며 이번 곡은 트로트도 댄스도 아니고 오로지 김용빈의 저음과 한여름 밤 공기 사이를 유영할 발라드라고 귀띔했다. 스튜디오 관계자에 따르면 영탁은 설렘과 초여름 습도를 주제로 향수 블라인드 테스트까지 진행한 뒤 그 노트를 악보에 대응시켰다고 한다. 그래서 첫 번째 후렴은 살구향, 브리지에서는 패출리 향을 닮았다는 TMI까지 입소문을 타며 음악 팬들까지 가담했고 발라드 수요층과 뷰티 수요층, 그리고 영탁 고유의 트로트 팬덤이 한데 모여 삼각편대를 이뤘다. 온라인을 넘어 오프라인까지 사랑빈 결풍의 확장. 콘텐츠팀은 이 열기를 지하철 스크린도어 광고로 즉각 확장했다. 2호선 삼성역, 3호선 교대역, 9호선 여의도역에 김용빈 대형 wrapping이 붙었는데 광고 문구가 재치 넘쳤다. 출근길 지옥철, 입술만큼은 천국으로 샵사인 사인 본사랑, 퇴근 후 꿀잠 예약, 김용빈 저음 아스말과 함께 샵사인 사인 사랑빈 발라드 같은 문구는 출근족의 필수 셀카 코스가 됐다. 스탠딩 광고판 앞에서는 립밤을 바르고 5초 동안 윙크 챌린지를 촬영하는 사람이 줄을 이었고 이 영상들이 다시 SNS를 통해 확산되며 실제 매장 유입이 300% 증가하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왔다. 물론 이 모든 우주가 순하게 흘러간 것만은 아니었다.
한 뷰티 커뮤니티에서는 립밤 성분, 과연 안전한가, 기존 라인 대비 가격이 15% 높다는 토론이 벌어졌고 김용빈 팬카페 내부에선 포토카드 랜덤은 팬들 분탕질, 랜덤이니까 더 재밌다로 의견이 갈려 게시판이 불붙기도 했다. 그러나 이 논쟁조차 브랜드에는 호재였다. 바이럴 마케팅의 교과서처럼 논쟁 검색 품절 리셀의 선순환이 굴러갔고 리셀가는 정가 대비 350%를 찍는 기염을 토했다. 한강대교 기습 콘서트. K-뷰티와 K-뮤직의 미래를 제시하다. 일주일 뒤 본사랑은 두 번째 티저를 투하했다. 해 질녘 한강대교 위 버스킹 세트를 설치해놓고 영탁이 건반을 치며 반주하고 김용빈은 립밤을 주머니에 넣은 채 목을 가다듬고 있었다. 시민들이 몰려들자 스태프가 금향 체크입니다 라고 외쳤고 노을이 강물에 닿을 즈음 두 사람이 풀버전 라이브를 선사했다. 이 몰래 콘서트 풀 영상은 본사랑 채널의 광고 선공개라는 타이틀로 업로드됐는데 조회수 1000만을 돌파하는데 나흘이 채 걸리지 않았다. 유튜브 뮤직 글로벌 차트에서도 광고 OST로는 이례적으로 8위에 진입하는 대기록을 세웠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를 두고 브랜드 콘텐츠와 아티스트의 서사가 완전히 융합된 하이브리드 성공 사례라며 K-뷰티와 K-뮤직이 만들어낼 미래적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극찬했다. 음원이 정식 공개된 8월 1일 0시 멜론, 지니, 스포티파이 등 주요 음원 차트가 일제히 서버 불안정을 알렸다. 발매 2분 후 멜론 탑100 실시간 1위, 5분 후 톱 24 히트 1위, 오전 6시엔 국내 6대 음원 플랫폼 1위를 all kill했다. 발라드인데도 틱톡 15초 챌린지가 동시에 열려 립밤 키스 필터를 씌운 립싱크 영상이 24시간 만에 4억 뷰를 쌓았고 틱톡 자체 트렌딩 댄스 1위까지 석권했다. 이쯤 되면 음원 파워라는 말도 부족해 보였다. 본사랑 측은 재생산 속도를 따라잡지 못해 2차 reorder를 일본 오사카 공장에 맡겨야 했다. 그런데 통관 대기 중 일본 물량이 지연되자 팬들은 김용빈 립밤용 전세기를 띄워야 한다는 우스갯소리를 SNS에 올렸다. 농담이지만 실제로 물류 스타트업 한 곳이 사랑빈 전용 직배송 옵션을 제안하며 투자자 PT를 진행 중이라는 후문까지 나왔다.